5, 4, 3, 2, 1.
처음에 자리만 잡고 딜하지 마세요.
도발은 들어가요, 얘네 참고로. 안 들어가나? 들어간다. 머리 돌려드릴게요.
캐스터분들 오른쪽에 지금 사냥꾼이 있는 거 가지고.
어글 조심, 얘네 어글 조심. 진짜 어글 조심해야 돼. 길전들 방 갖는다. 방 가줘, 제발. 자, 인베님 죽어요. 튀면 죽어, 얘네. 튀면 죽어요. 농담 아니야. 이쪽 80%, 상교 쪽 80%.
자, 반대쪽은 비틱질만 78%.
오케이. 생 수학. 도발 말해줄게. 원래 하는 거야, 원래. 인베님 어글 친 거야, 조심해. 이래서 어글 내려가는 거야.
반대쪽 안 보입니다.
60% 여기. 스탈라그 몇 퍼? 여기 여기야, 여기 커커님이에요.
오른쪽 57.
여기 탱 지금 57%. 오케이. 비슷하네.
오른쪽, 예, 구피님 올라갔다. 구피님 이어글인데요? 오른쪽 구피님 이어글.
도발 되니까 도발하세요, 팽이.
생교대. 뭐야, 뭐야, 야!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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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스탈라그 디컷 해봐. 스탈라그 일단 디컷 해봐. 스탈라그 디컷. 아, 퓨진 잡아야 돼. 퓨진 좀만 내려. 스탈라그 약딜.
퓨진 25.
일단 해. 일단 해.
퓨진 23.
퓨진 쪽 좀 빡. 딜하면 돼요. 딜하면 돼요. 10% 맞춰보자.
15, 13,
에이, 스탈라그 딜, 스탈라그 딜.
5, 4, 3, 컷.
자, 스탈라그 빡딜. 야, 인베 조심, 인베 조심.
잡았음.
마무리하고 점프 잘하면 돼요. 점프 잘. 난 잘했어. 떨어진 사람 있나 확인해줘. 한 명 떨어졌다. 너무 더 입구로 가세요. 입구로 가세요. 자, 여러분 좀 뒤로 가 있어. 뒤로 가 있어. 뒤로 가 있어. 뒤로 가 있어.
자, 입구로 빠지신 분 그냥 오지 마세요.
저기 떨어진 사람
힐러니까 괜찮아.
자기 속성 보고 와.
오지 마요.
자기 속성 보고. 어울 조심. 어울 조심. 아직 아니야. 머리 돌릴게. 어울 조심.
자, 처음에 그냥 딜하지 마세요.
아, 어울은 괜찮아요. 자, 극성 와요.
자바풀, 자바풀.
자마우플 기억해. 자마우플 기억해. 칼끝질, 칼끝질, 근데 칼끝질. 무조건 칼끝질. 미안, 미안. 움직였는데 미안해. 칼끝질 하면 돼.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보 픽 가면 자보 리필해. 아, 씨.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일단 집중.
자, 지금 탐빵 올라오고 있다.
탐빵, 탐빵, 어글 조심. 자마풀 와요.
변환.
바꿀 준비. 이동, 이동. 그냥 직선으로 가도 돼. 직선으로 가도 돼. 괜찮아. 이동부터 빠르게. 좋아.
둘러가지 마세요. 직진으로 가요, 직진.
야, 그 원딜 너무 멀리 떨어가지 마. 원딜 너무, 너무 멀리 가지 마. 원딜 너무 멀리 가지 마. 앞으로 붙어주세요, 살짝.
자, 마이너스는 18중천 맞아요.
칼끝질이야.
마이너스는 18중천 맞아요.
플러스 18중첩. 자보 리필하세요. 연범 피다는 분들. 무조건 자연 데미지예요.
자, 대걸레는 조금만 더 앞으로 가세요.
어글 괜찮아요. 백 하셔도 돼요. 자마 앞으로 온다. 집중.
변환, 변환, 변환.
이동, 이동, 이동부터. 좀 움직일 거야. 미안해. 나도 오랜만이라. 됐다. 칼끝질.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이거는 좀, 아. 자, 집중. 일단 집중.
3초 전.
자, 바꾼다. 한 번 더 바뀌어요. 두 번 더 세 번 더 볼 것 같아요. 두 번에 세 번. 집중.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안 바뀌었다. 괜찮아. 오히려 좋아. 바뀌어요. 바뀌어요. 가마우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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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준비가 안 됐습니다.
칼끝딜, 칼끝딜. 칼끝부터 맞춰줘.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어글은 매우 괜찮아요. 그냥 빡딜 해도 돼요. 진짜 영원히 빡딜 해도 돼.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루팅 금지, 루팅 금지. 플러스 다 나가. 플러스 나가. 루팅 금지. 야, 아, 붙지마, 붙지마. 서로 붙지마. 서로 붙지마. 40초 남았어. 대기, 대기, 대기. 물로 내려가도 되니까 그냥 붙지만 마. 대기 루팅하지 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냥 하지마. 아, 근데 씨발 복수도 됐는데 왜 이게 복수가 맞냐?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이건 존망한 것 같은데 일단 네. 감사의 눈 괜찮냐? 좋은 거 맞냐?
20초 남았습니다.
아.
서로 떨어지세요.
예, 떨어져 있으세요. 터진다. 서로도 터져, 서로도.
15초 남았습니다.
또 터져요, 서로도. 서로도 터진다. 진짜야. 플러스 끝날 때 플러스끼리 터지는 거야. 조심.
밟고 계신 분 살짝 올라와서 약딜 있으니까 혹시 몰라요.
예, 거리 이격하세요. 만피 채워놓으세요. 만피. 만피 채워놓으세요. 4.
그 독 밟고 있는 분 조심.
독 밟고 있는 분들 조심하세요. 서로. 무적혀, 무적혀도 돼. 됐다. 어우, 야, 펩시 위험했는데? 저기 터졌다. 이게 터진 데미지야. 죽을 뻔했지. 자, 끝났어요. 붙어도 돼요, 이제. 아, 근데 씨발, 탈락한테 터지던데. 잠깐만, 어떻게 죽었지? 아, 씨, 좀, 아, 이거 어떻게 하냐.
그 갱생이 얼른 못 돼서 갱생 소환하고 가셔야 돼요.
강타, 강타 맞았어, 하필이면은. 강타, 강타. 4500, 4500, 4200. 아, 강탄 있으면 산 건데 200 때문에? 얘네가 존나 세서 우측도 어글 안 봤다고? 이거 진짜 여러분들 어글, 2억을 그냥 넘어갈 때 무조건 2억을 때려요. 예. 이럴 때 도발로 한번 어글 복사해놓으면 좋아, 부탱분들도. 아우. 아, 일단 뭐 복수했다.